안녕하세요. 가온중고차 문요한 딜러입니다. 여러분 중고차 구매하실 때 제일 걱정인 게 어떤 거세요? 바로 허위 매물이시죠? 허위 매물 요 세 가지만 주의하시면은 무조건 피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보고 계신 차량이 중고차 시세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 저렴하고 상담을 받아보셨더니 공매다, 경매다, 혹은 전시차, 시승차 할인으로 저렴한 거다. 요건 무조건 거짓말이니까 절대 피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혹여나 딜러를 만나셨는데 요런 종사원증이나 요런 명함이 없다면은 허위매물 딜러가 맞습니다. 그리고 종사원증에 있는 얼굴과 딜러 얼굴이 다르다고 하면 종사원증을 빌려 쓰고 있는 허위매물 딜러니까 무조건 자리를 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어떠한 이유에서도 매매단지 상사 사무실에서 만남을 유도하지 차나 아니면 근처 카페에서 만남을 유도하지 않습니다. 만나는 장소가 카페거나 차 앞이라고 하면 허위매물 딜러니까 유의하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만 주의하시면 허위매물 피하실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 중고차 문의는 저희 가온중고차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